ik AutoReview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 부가티 모터홈에 대한 리뷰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하이퍼카의 대명사인 부가티가 럭셔리 모터홈 시장에 진출하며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성능, 디자인, 기술, 그리고 안락함까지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결합된 2025 부가티 모터홈은 이동하는 궁전이라 불릴 만큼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첫눈에 들어오는 외관은 부가티 특유의 유려하고 날렵한 디자인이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차체 라인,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 탄소 섬유로 마감된 디테일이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전면의 말굽형 그릴은 부가티의 정체성을 그대로 보여주며 도로 위에서 단연 돋보입니다. 전통적인 모터홈보다 낮은 차체 높이와 확장된 휠베이스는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스포티한 비율을 유지합니다. Active aerodynamic 시스템과 적응형 서스펜션, 고급 승차감 제어 시스템 덕분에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 성능에서도 부가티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하이브리드 지원 W16 쿼드터보 엔진은 1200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하며 전륜과 후륜을 모두 구동하는 사륜구동 시스템과 듀얼 클러치 자동 변속기가 조화를 이루어 슈퍼카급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에코, 컴포트, 다이내믹, 그리고 오토캠프 모드까지 다양한 주행 모드로 상황에 따라 최적화된 운전 경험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그야말로 예술 작품입니다. 이탈리아산 최고급 가죽, 수작업으로 연마된 원목, 알루미늄 마감, 분위기를 살리는 LED 조명까지 최고급 인테리어가 인상적입니다. 운전석은 메모리폼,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갖춘 최고급 캡틴 체어로 구성되어 있으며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부가티 시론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으로 운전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운전석 뒤로는 모듈식 오픈형 거실 공간이 펼쳐집니다. 스마트 홈 시스템으로 조명, 온도, 커튼, 보안까지 제어 가능하며 음성 명령이나 스마트폰 앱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60인치 OLED 디스플레이, 숨겨진 미니바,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있는 라운지 공간은 휴식의 품격을 한층 높여줍니다. 주방 공간 또한 이동식 공간 중 최고 수준입니다. 인덕션 레인지, 스마트 냉장고, 전자레인지 겸 오븐, 식기세척기, 내장형 에스프레소 머신까지 풀옵션이 갖춰져 있으며 상판은 재활용 카본 컴포지트로 제작되어 환경 친화적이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침실은 프라이버시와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기후 조절 기능이 있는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장착된 풀 사이즈 침대, 자동으로 어두워지는 스마트 유리벽, 스카이라이트 조명, 45인치 전용 디스플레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방음 처리된 공간으로 조용한 휴식이 가능하며 원터치로 프라이버시 확보도 가능합니다. 욕실은 그 자체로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디지털 온도 조절 레인 샤워, 바닥 난방, 건강 데이터를 측정하는 스마트 거울, 공기 정화 기능이 포함된 프리미엄 비데 변기가 제공되며 물은 필터링되어 순환 시스템을 통해 효율적으로 사용됩니다. 안전 기능도 빠질 수 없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360도 카메라, 긴급 제동 시스템, 보행자 및 동물 감지, 차선 유지 보조 시스템, 운전자 피로도 감지 등 최고 수준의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AI 기반 코파일럿 시스템은 실시간 날씨, 교통 상황, 캠핑장 정보까지 제공해 더욱 편리한 여정을 지원합니다. 엔터테인먼트와 연결성 면에서도 최고를 자랑합니다. 5G 및 위성 인터넷, 스마트 시스템 연동으로 스트리밍, 원격 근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모두 가능하며 천장에는 별빛 프로젝터 기능도 있어 밤에도 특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외부 자동 어닝 아래에는 숨겨진 아웃도어 키친이 있어 야외 식사도 즐길 수 있습니다. 환경을 생각한 기술도 눈에 띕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 외에도 태양광 루프 패널, 회생 제동 시스템이 포함되어 에너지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내부 AI는 에너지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효율적인 주행 경로를 안내합니다. 인테리어 소재 또한 지속가능한 친환경 재료를 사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맞춤형 옵션도 지원되며 40가지 이상의 외관 색상, 10가지 실내 테마, 개별 소재 선택이 가능해 오직 나만을 위한 유일한 모터홈으로 완성됩니다. 전 세계 50대 한정 생산으로 블록체인 기술로 인증되는 소장 가치는 매우 높습니다. 2025 부가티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이동수단을 넘어선 예술 작품이자 혁신의 상징입니다. 약 500만 달러 이상의 가격에도 불구하고 성능, 디자인, 기술, 감성 모두를 만족시키는 이 차량은 오직 선택된 소수만이 경험할 수 있는 꿈의 이동 공간입니다. 로드 트립이 아닌 그 자체로 목적지가 되는 여정을 선사하는 2025 부가티 모터홈. 모든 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최고의 리뷰와 콘텐츠를 놓치고 싶지 않다면 지금 바로 이 오토리뷰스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